자, 이십사 번 지문입니다. 글 원래 유형은 제목 찾기였는데 내용이 음, 공공 의료가 어, 조연 배우가 아닌 공동 주연 배우다. 그래서 의사 병원의 기술과 장비만큼이나 공공 헬스케어 서비스에도 인류의 건강의 질이 달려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어, 출제 중요도는 별 두 개 줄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것도 음, 이 요지와 관련되어져 있는 어휘나 빈칸 이쪽으로 중심에서 보면 되겠는데, 자, 가장 초기의 시대부터 어, 헬스케어 서비스는 어, 두 개의 어, 동등한 영역, 즉 음, 말하자면 어, 동격이라고 보면 돼요. 어, 병원 치료와 그리고 공공 헬스케어 이것을 가지는 것으로 인식이 되어져 왔지요. 음, 현재 완료 수동태라는 거 어법 들어가는 학교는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음, 서술형 들어가는 학교 같은 경우는 It has been recognized that절이나 일반적인 주어 다음에 have recognized that 목적절 이런 식으로 어, 바꿀 수 있다는 거 체크해 두세요. 어, 서술형 들어가는 학교가 별로 없으니까 혹시 이렇게 바꾸는 걸 모르겠는 학생은 어, 따로 질문을 하세요. 서술형 안 들어가는 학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음, 이 부분의 글 순서 첫 번째 잡고요. 어, 고대 그리스 어, 신화에서 의료의 신인 아스클레피오스에게는 두 딸이 있었는데 어, 하이지아와 음, 파나시아라는 두 딸이 있었어요. 음, 전자는 그러니까 하이지아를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후자는 the latter가 되는 거고요. 음, 예방적 건강 그리고 음, wellness. 여기서 or은 음, 즉 다시 말해서 동격을 나타내는 거예요. 위생의 여신이었고 그리고 여기는 was 생략됐지. 그 후자는 치료와 치유의 여신이었어요.
자, 현대 시대에 어, 의료 전문성에 대한 사회적인 우세는 cause 목적어 목적보 자리에 to부정사를 써야 되겠죠. 이 자리에 어, 어휘나 빈칸 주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음, surpass를 써도 돼요. 아픈 환자들의 치료가 예방을 위한 헬스케어 서비스를 음, overshadow, 가리도록, 압도하도록 이 말이지. 음, 야기를 해왔다는 거죠. 어, 위생공학자나 생물학자나 정부, 정부 공공건강관리와 같은 덜 영웅적인 인물들에 의해서 제공되어지면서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이 되고 피피로서 음, 꾸며주는 형태가 되고요. 음, 이 지문은 어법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결사 나올 확률은 별로 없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어, 목적 관계대명사 that이죠. 자, 인류가 즐기는 건강의 질이 하고 여기에 어, 어휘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수술적인 기민함이나 아니면은 혁신적인 어, 제약의 제품 그리고 생물공학적인 장비에 비해서 덜 음, 긴 한다는 거지. 뭐보다는 여기에 비교급 than이죠. 하고 여기에 to에 대한 병렬 구조고요. 어, 공공위생이나 또는 하수관리 또는 그 대기 오염이나 식수, 도시소음, 그리고 인간의 소비를 위한 음식, 그런 것들을 컨트롤하는 서비스의 이용 가능성보다는 어, 덜 기인한다는 거지. 그래서 인류가 향유하는 건강의 질이 뭐 병원에서 수술할 때 기민하게 잘하거나 아니면은 그 의료 의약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제품이나 또는 생물공학적 장비, 그거보다는 공공위생이나 하수관리나 아니면은 대중에게 제공하는 그런 위생적인 서비스, 그거보다는 덜 기인한다는 거야. 어, 그 이 부분의 내용을 알아야 돼요. 자, 그리고 글 순서 세 번째 잡고요. 그래서 건강에 가장 달성 가능한 기준에 대한 인간의 권리는 어, 뭐에 달려있지? 공공 헬스케어 서비스에 달려있다는 거죠. 어, no less than은 그 원급 비교인데 긍정적으로 비교를 하는 거예요. No more than은 부정적인 동등 비교고요. 그래서 이거는 as much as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음, 뭐에 대한 이렇게 병렬 구조죠. 의사나 병원들의 스킬이나 음, 장비만큼이나 이렇게 되죠. equipment는 불가산 명사예요. 참고로. 그래서 다음에 여기에 복수 명사가 올 수가 없습니다. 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음, 글 내용과 관계된 어휘나 빈칸, 글 내용과 상관없는 무관한 문장, 그래서 글 자체 내용에 집중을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떤 포인트가 나올 것 같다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거는 뭐 그 지문 맨 위에 정리를 해두는 것이 좋겠죠.